이렇게 자, 토스 홈페이지 보이죠? 좌로 넘어가죠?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도 위, 아래로 내려가죠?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좌로 넘어가고 좌로 넘어가고 아래로 내려가고 이런 것들 노코드로 워드프레스 하면 할 수 있다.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뭐 굉장히 지금 뭐 빙산의 일각이고 음, 다양한 위젯들이 있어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음, 이런 뭐 삼백육십 도 이거는 이제 뭐 유료 버전이지만 이미지 스크롤 지금 방금 보여드린 지금 보여드릴 이 이미지 스크롤이라는 기능은 어, 무엇이냐면 마우스를 올려놨을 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효과. 이제 이런 거 <laughs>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올려놨을 때 효과. 이런 거 물론 코드로 하면 할 수 있겠지만 아임웹에서도 코드를 하면 할 수는 있겠지만 워드프레스에서는 노코드로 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마우스 이렇게 올려놨을 때, 뭐 포트폴리오, 저희 웹 에이전시 홈페이지 만들 때 이런 거 하면은 멋있잖아요. 그죠? 아, 여기 홈페이지 좀 할 줄 아네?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좌로 움직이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이거 괜찮지 않나요? 이거 노코드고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워드프레스에서는. 그죠? 이게 얼마나 혜택입니까? 이거는 인류애라고 봐야 돼요. 인류애. 진짜 이거는 착한 사람들이 똑똑하고 착한 사람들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준 거다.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이 차려준 밥상에, 밥상이 아니에요. 밥상이죠. 예. 차려준 밥상에 그냥 맛있게 수저를 들어서 떠먹기만 하면 된다. 그죠? 이게 어디에 쓸 수 있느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정말 잘 만든 페이지. 이렇게 자, 토스 홈페이지 보이죠? 좌로 넘어가죠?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도 위, 아래로 내려가죠? 이런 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좌로 넘어가고 좌로 넘어가고 아래로 내려가고 이런 것들 노코드로 워드프레스 하면 할 수 있다. 그죠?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았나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 토스 홈페이지도 이런 토스 홈페이지 애니메이션도 자, 이렇게 오른쪽에서 나오고 왼쪽에서 나오고 이런 것들 아까 저희 탑 세븐에서 했었던 애니메이션이죠. 그죠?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미지 스크롤이라는 기능, 이제 굉장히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unlimited elements, 그러니까 이제 추후에 다룰 주제이기도 하지만 이 워드프레스의 엘리멘터와 이 unlimited elements, 프리미엄 add-on 이제 이런 정도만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정말 코드 없이도 고객이 원하는 그 어떤 위젯도 다 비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디테일하게 안 된다라고 하면 코드를 살짝만 쓸 수도 있겠지만 그 코드를 쓰는 정도가 굉장히 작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위젯들이 있고 무료로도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 처음부터 유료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린 거는 무료이기 때문에 이것도 무료고 이것도 무료죠. 방금 보여드렸던. 그러니까 무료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워드프레스 깔아가지고 오늘 당장 깔아서 한번 해보십시오. 너무 재밌어서 그냥 바로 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남들은 아임앱으로 한다면서 이거 막 코드로 하고 막 하루 종일 자꾸 지피티한테 물어봐도 안 나오고 하 이러다가 이제 포기하는데 워드프레스를 하면 이거 그냥 바로 하고 시작해. 무료로 코드도 없이. 너무 비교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이다. 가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서 음, 이제 좀 빠르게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디자인 위젯들을 제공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아코디언, 병원 홈페이지 보여드렸다시피, 그리고 before and after 갤러리 이런 거 청소 업체에서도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워드프레스에서 정말 기본 위젯의 한계를 뛰어넘어 주었다. 디자인적인 니즈는요, 여기까지 하시면은 거의 다 없는 것 없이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웬만한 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까지만 오셔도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위젯입니다. 아, 다섯 번째 플러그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메뉴바 이제 예쁘게 만드는 거 어려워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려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제 어떤